내 사랑하는 자녀야, 재물은 단지 돈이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흐르게 하시는 질서이다. 너의 삶이 혼란스러울 때 재물도 흩어지고 너의 마음이 안정될 때 재물도 모여든다. 이것이 세상은 모르는 하나님의 경제의 법칙이다. 자녀야, 재물은 너를 올려놓는 계단이 아니라 너를 더 깊은 자리로 이끄는 시험대가 될 때가 있다. 부족할 때는 인내를 배우게 하고 넘칠 때는 마음의 자리를 점검하게 하며 기다리는 시기에는 내가 너의 공급자라는 사실을 더 깊이 깨닫게 한다. 재물은 이렇게 너의 영혼을 다듬는 도구로 사용된다. 내 사랑하는 자녀야, 두려움으로 재물을 붙잡지 말아라. 붙잡을수록 불안해지고 불안해질수록 더 잃게 된다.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용할 때 재물은 오히려 너를 지키는 울타리가 되고 너의 삶에 은혜를 흘러넘치게 한다. 자녀야, 내가 너에게 재물을 맡길 때는 그 재물을 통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고 너의 인생에 새로운 문을 열고 너의 삶에 하나님 나라의 흔적을 남기게 하려는 뜻이 있다. 그러므로 재물이 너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때 그 재물은 결코 너를 속이지 않는다. 기억하라. 너는 재물을 좇는 사람이 아니라 재물이 너를 따라오게 되는 사람이다. 왜냐하면 너의 주인은 재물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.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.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께서는 만물을 다스리시나이다.